음, 오늘은 많이 먹었네요. 방금 아파트에 음, 카우스냥이 몽비라고 이름 지어준 까망이 엄마를 만났는데 주차장 쪽에서 놓쳤습니다. 지하로 내려갔는데 재빨라가지고 모르, <laughs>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. 먹을 걸 줄랬는데 야옹야옹 하면서 내려가길래 따라오라 하는 거 같아가지고 따라갔는데 놓쳤습니다. 불러도 안 나타나고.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애들 오늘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좀 넉넉히 뒀습니다. 빨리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추운 쪽 지방 계신 분들은 음, 눈 올 것 같은데요. 오늘 다들 좀 걱정입니다. 누가 기다리는 거야? 진주야? <laughs> 진주야, 루나야? 어제 비 오고 나서 음, 애들 밥 먹으러 왔었나봐요. 음, 흔적이 엄청 있네. <laughs> 음, 어제 추운 쪽에 계신 분들은 어저께 눈 왔겠어요? 이번 주에 또, 음, 오늘은 그냥 이렇게 건조하고 바람 부는 날씨 같은데 이번 주에 또 눈이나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음, 다들 별일 없으시기를 무탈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 길냥이들도 무탈하기를 바래요. 아, 오늘 춥네요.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애들 먹을 거 했습니다. 진주야, 진주야, 밥 먹어. <laughs> 한 절반 먹었네요. 얼른 정리하고 치워놓겠습니다. 진주야, <laughs> 진주야, 잘 잤어? 진주, 진주야. <laughs> 뽀시락뽀시락 하면서 왔어. 진주야, 밥 먹어라. 먹어, 들어가서 먹어. 냠냠. 쏙 들어가네.